자, 응용 프로그램에 로그를 남기는 기능인 로그 관리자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isual C샵에 일단 콘솔부터 시작해서 웹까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콘솔은 그냥 테스트 용도로 할 거고요. 로그 매니저라고 이름을 주고요. 로그 관리자. 자, C샵 폴더에다가 뭐 예를 들면 뭐 하나 만들고요. 자, 로그 매니저란 이름으로 프로젝트 하나 만들고요. 자, Program.cs 파일도 이름 바꾸기 해서 로그 매니저라고 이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프로젝트 추가하도록 할게요. 로그 관리자 관련해서 데이터베이스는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에다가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에다가 솔루션에다 새로운 프로젝트 하나 추가하고요. 데이터베이스는 SQL 서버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 매니저 database라는 이름으로 SQL 서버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솔루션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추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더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프로그래밍 로직은 클래스 라이브러리 프로젝트에다가 만들어서 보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log manager dot models라는 이름으로 클래스 라이브러리 프로젝트 만들고요. 기본으로 만들어져 있는 클래스 파일 제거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제 콘솔, 그 다음에 웹 애플리케이션, ASP.NET Web Form을 사용하는 웹 애플리케이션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새 프로젝트, Visual C샵의 웹에 .NET Framework를 사용하는 ASP.NET 웹 애플리케이션, 그 다음에 log manager web이라고 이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그 다음에 empty로 참조는 Web Form MVC Web API를 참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자, 이렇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log manager models라는 이름의 이 기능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주는 테스트 프로젝트도 하나 그냥 모양만 만들어 놓을게요. 그래서 추가, 새 프로젝트, C샵의 테스트 프로젝트, 단위 테스트 프로젝트, log manager models tests라고 단위 테스트 프로젝트를 하나 추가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자, 로그 관리자는 뭐 database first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델에다가요, 데이터베이스에다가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추가, 새로운 폴더를 하나 추가하자. dbo 폴더에 추가, 새로운 폴더, tables 폴더에다가 추가, 새로운 테이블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Logs라고 테이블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logs 테이블은요, 여러 개 그냥 로그 관리용 제가 SQL 서버 강의할 때 사용했었던 logs 테이블을 일단 가져다 넣어놓고요. Logs라는 이름으로 테이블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디는 일련 번호로 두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넣을까요? 자, 노트 비고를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 n var character max, 그 다음에 null을 허용하고요. 얘는 비고, 이제 노트 그냥 간단하게 노트를 해놓고요. 그 다음에 call site 뒤에다가 콤마 찍고 IP address 하나 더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IP address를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Null을 허용하고요. 자, 웹 애플리케이션일 경우는 IP 주소가 들어가죠. 그래서 IP 주소를 넣어줄 수 있는 기능을 한번 더 추가하고요. 자, logs 테이블을 이렇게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자, logs 테이블은요, 현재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자, 로그 관리, logs라는 이름의 테이블에다가 우리가 로그를 저장시켜 놓을 거예요. 그래서 아이디는 이제 일련 번호고요. 일련 번호, 그 다음에 이렇게 저장을 해놓고 아이디하고 노트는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이제 일련 번호하고 그냥 비고로 하나 놔놓고요. 자, 애플리케이션은 특정한 어떤 애플리케이션 이름이 들어오는 영역이고요. Logger는 사용자 아이디가 일반적으로 들어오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로그 이벤트는 뭐 이제 어떤 로그 이벤트, 특정 이름, 뭐 이제 admin, 뭐 delete user 뭐 이런 식으로 뭐 어떤 이벤트 이름 나오는 거고요. 실제 중요한 거는 로그 메시지가 들어오는 거고요. 로그 template은 어떤 특정 형태 로그 메시지에 대한 template이고요. 여기서 그냥 가장 중요한 것만 본다면, 그냥 반드시 필요한 것만 본다면 ID, 누가 어떤 그 로그를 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어느 IP address, 뭐 요 한 요 네 장, 네 정도, 네 개 정도. 그 나머지는 추가적으로 제가 대부분 뭐 이제 시간 빼놓고, 아, 발생 시간, 예. 발생 시간 빼놓고 나머지는 다 null 값을 처리해 놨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null 값을 처리해 놨고요. 그 다음에 애플리케이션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그래서 어디에서 뭐를 할 건지 이렇게 얘도 not null로 돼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한번 그 어떤 구조를 한번 로그를 남겨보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아, 이것도 그냥 이제 그 null 값으로 처리해주면 그냥 개발할 때 편하니까요. 예, 개발할 때 편하니까 이렇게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logs라는 이름의 테이블은 이렇게 한번 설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 소스에 로그 매니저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의 tables 폴더에다가 logs.sql 파일을 이렇게 넣어놨고요. 이 구조는 만들면서 추가적으로 업데이트하거나 뭐 이제 내용이 바뀌어질 수도 있는데요. 기본은 이렇게 한번 어떠한 웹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어떤 로그를 한번 남겨보는 기능을 이렇게 logs라는 이름의 테이블로 한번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 됐죠? 이렇게. 그래서 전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고요. Logs, 이제 로그 매니저라는 이름의 데이터베이스 구성했고요. 그냥 로그 매니저라는 이름으로 데이터베이스로 구성해 놓은 거 현재 테이블 하나만 있는데요. 이거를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local DB에다가 게시를 하고요. 게시 버튼 눌러서 local DB에다가 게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local DB에다가 이름은 로그 매니저로, 자, 로그 매니저로 이렇게 한번 데이터베이스 로그 매니저라는 이름의 데이터베이스에다가 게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프로필 만들기, 프로필 만들기 클릭. 자, 프로필이 만들어졌고요. 자, 게시. 자, 로그 매니저라는 이름으로 데이터베이스 만들고요. 그 로그 매니저라는 이름의 데이터베이스에 logs라는 이름의 테이블 하나 만들고요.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SQL 서버 Management Studio를 한번 열어볼게요. SQL 서버 정식 버전에 제가 가로 열고 local DB 가로 닫고 backslash MSSQL local DB, 즉 제 컴퓨터에 local DB를 SQL 서버 Management Studio로 접속해보고 로그 매니저 데이터베이스 만들어진 거 확인하고요. Logs라는 이름의 테이블 만들어진 거 확인하고요. ID, 노트, 애플리케이션, logger, log 이벤트, 메시지, 메시지 template, 레벨, timestamp, exception, properties, 뭐 call site, IP address 이렇게 여러 개의 그 열을 갖는 테이블, logs라는 이름의 테이블 한번 구현을 해봤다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데이터베이스까지 만들었고요. 요걸 바탕으로 그러면 각각의 C# 콘솔이라든가 웹 애플리케이션 사용할 수 있게 뭐 데이터베이스 기반으로 이제 데이터베이스 first니까 테이블을 기반으로 클래스 파일, 모델 클래스 파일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체 프로젝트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현재까지 프로젝트 뭐 내용 바뀐 게 없으니까요. build 한번 시켜보고요. 예, build 5개 프로젝트 성공했고요. 자, 그러면 요 logs 테이블하고 1대1로 매핑되는 로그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추가, 새로운 클래스 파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 파일 이름은 뭐로 할까요? 로그라고 해도 되고 log model이라고 해도 되고 log view model이라고 해도 되고요. 아, log view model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로그로 줄여서 쓰실 분들은 줄여서 쓰셔도 돼요. 그래서 public한 클래스 log view model로 하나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요거는 logs 테이블하고 1대1로 매핑되는 클래스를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인터페이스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repository 패턴에 의해서 추가, 새로운 클래스 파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i log repository라고 iLog repository라는 이름의 인터페이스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그래서 iLog repository로 이렇게 인터페이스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repository 클래스 모델에 추가해 새로운 클래스 파일 하나 추가하자. 클래스 파일 이름은 log repository로 클래스 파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역시 public 지정해 주고요. 이렇게. 그래서 log view model 작업해 줘야 되겠고, 이제 인터페이스 작업해 줘야 되고, 그 다음에 log repository 작업해 줘야 되겠고요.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개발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log view model은 그냥 일단은 id하고 노트만 일단 넣어놓고요. Id하고 노트, id하고 노트까지만 넣어놓고 나머지는 계속 시간 날 때마다 추가를 해 나가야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어쨌든 일단은 기본 프로젝트 만들고요. logs.sql 파일 만들었죠. 이거에 해당되는 log view model을 1대1로 매핑되는 거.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렇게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슬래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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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gs 테이블과 1대1로 매핑되는 view model 클래스, view model 클래스, 그냥 entity 클래스, 이렇게 모델 클래스, view model 클래스, entity 클래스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름을 모델 클래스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repository 클래스 인터페이스 이렇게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repository 데이터베이스 처리는 repository 패턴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사용을 해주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귀찮지만 테이블 구조를 바탕으로요. View model 클래스를 이제 꾸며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새 창에서 새 세로 탭 그룹으로 잠깐 옆에서 띄워놓고요. 코드를 좀 작게 하고 자, 하나씩 뭐 copy and paste 방식으로 가도록 하죠. 예, 애플리케이션에서 애플리케이션은 예, nvar 캐릭터니까 PROP Entity Framework Code First를 사용하게 되면 이런 거 작업할 때는 오히려 더 편할 수도 있죠. 클래스를 이제 그 클래스를 바탕으로 테이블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렇지만 어쨌든 이렇게 일련 번호 비고 이거 응용 프로그램 게시판 관리 이 제목은 카피해서 한 칸씩 띄울까요? 예, 이렇게 놓고 슬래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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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mmary 응용 프로그램 게시판 관리 이렇게 이 클래스 이름만 봐도 이게 뭐 하는 건지 알 수 있게. 그 다음에 prop 탭 탭 그 다음에 string 형식의 탭 탭 놔두고 잠깐 놔두고요. 이제 copy and logger log 이벤트 메시지 메시지 template 레벨 timestamp exception properties call site IP address까지 일단은 만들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졌으니까 탭 탭 탭 탭 탭 잠깐 가서 이게 여기는 로그 template은 굉장히 길군요. 예. 한꺼번에 가져오려고 했더니 예. 그러면 탭 탭. 자, 이렇게 했고요. 애플리케이션 말고 logger부터 이렇게 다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줄바꿈 지우고요. 애플리케이션 밑에부터 logger까지 요만큼을 다 가져오고 뒤에 있는 대괄호는 빼주면 되겠죠. 요만큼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붙여넣기. 그래서 그 다음에 대괄호 지우고 이렇게 일단 string으로 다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수월해지겠죠. 그래서 logger는 자, 사용자 정보 카피해서 슬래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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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어떤 로그 발생 주체가 누군지, 그 다음에 로그 이벤트는 좀 로그 이벤트는 뭐 좀 말이 어려운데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이 어떤 특정 키값을 만들어 놓는 경우를 말하는 거고요. 실제로 중요한 건 이 로그 메시지겠죠. 그래서 메시지. 그래서 로그 메시지가 실제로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로그 메시지에 대한 template은 일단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냥 나중에 확장을 위해서 로그 관리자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나의 솔루션화 시켜주고자 한다. 그럴 때는 이제 얘네들도 사용을 해줄 수가 있겠죠. 자, 레벨은 뭐 warning, danger 뭐 이런 그 로그 레벨이고요. information인데 timestamp는 로그 발생 시간이고요. 그 다음에 예외 메시지, exception은 혹시나 로그가 에러 때문에 발생한 로그 다음에 예외 메시지를 여기다 넣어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융통성을 위해서 properties라는 거에다가 몽땅 XML로 어떤 속성이 뭐는 뭐고 뭐는 뭐고 뭐는 뭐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넣을 수 있는 자리를 한번 마련해 놓고요. Call site는 호출 사이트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 거고요. 하나의 솔루션으로 여러 개의 사이트에 대한 로그를 관리를 해주고 싶다 했을 때 call site로 구분해 주면 되는 거고요. IP address는 로그 발생한 웹 애플리케이션의 주소를 넣어주는 형태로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전체적인 그 단어는 바꿨고요. 그 다음에 로그 이벤트, 그 다음에 메시지 역시 string 맞고요. 메시지 template string 맞고요. 자, 레벨도 string 맞고요. Timestamp가 이제 string 대신에 date system 위에다가 date time 잠깐 찍고 컨트롤 점에서 위에다가 namespace를 system namespace 넣어놓고요. Date time offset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date time offset으로 주고 예외 메시지 exception 역시 그 다음에 XML property도 그냥 string으로 바로 입력을 해주면 되는 거니까요. Call site string, IP address string, 예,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를 보고 요거 오른쪽에 있는 테이블 구조를 보고요. Logs라는 이름의 테이블 구조를 보고 그거하고 1대1로 매핑되는 logs 테이블하고 1대1로 매핑되는 로그 view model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로그, log model, log view model, log entity 여러분들 원하시는 이름 쓰시면 된다고 했고요. 저는 그냥 log view model로 한번 이름을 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ID, note, application, logger, log event, 메시지, 그 다음에 timestamp, 그 다음에 exception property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method가 얘가 요점에로 당겨줄까요? 그냥 이제 눈에 띄는 거니까 됐어요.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는 이제 그 가끔 타이핑 안 하고 이제 멍하니 있을 때는요, 요런 거 줄 맞추고 있습니다. <laughs> 예, 참고적으로요. 예, 이런 식으로 한번 줄도 한번 맞춰본 거고요. 된 것 같죠? 예, 일단은 뭐 만들어 가다 보면 테스트 만들고 테스트 하다 보면 혹시나 이름 잘못 썼다든가 그런 것 같은 경우는 가져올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logs 테이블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래서 database first logs라는 이름의 테이블에다가 어떤 데이터, 로그 정보를 웹 애플리케이션, 응용 프로그램 등등의 로그 정보를 여기다 보관해 놓겠다. 이렇게 설계를 한번 logs 테이블 설계해 봤고요. 그 logs 테이블을 바탕으로 log view model, log view model.cs 파일을 요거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Logs 테이블 바탕으로 log view model을 만들어 봤고요. 이렇게 됐죠? 그래서 log view model을 하나 구현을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log view model에 대한 클래스 다이어그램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log manager models에다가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이건 안 해도 돼요. 그래서 추가 새로운 항목을 하나 추가하자. 그래서 일반에서 이제 C샵에서 클래스 다이어그램을 하나 만들고요. 자, log view model에 대한 클래스 다이어그램을 하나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추가하고요. log view model을 .cs 파일을 드래그해서 떨어뜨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장하고요. 확장시켜 보면 현재 log view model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구나, 속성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시각화를 한번 시켜 봤고요. 그래서 나중에 뭐 이렇게 얘네들에 대해서 먼저 요약 부분 여기 있잖아요. 예, 여기 얘가 뭐 하는 건지 이렇게 이제 요약까지 summary까지 제가 해놨으니까요. Summary까지 해놨으니까 이렇게 참고를 해줄 수가 있겠고요. method 없이 다 속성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클래스 다이어그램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현재까지 했던 솔루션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다시 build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log view model까지 만드는 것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프로젝트 만들었고요. Log manager라는 이름의 프로젝트 솔루션 만들었고요. 콘솔 애플리케이션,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 클래스 라이브러리 프로젝트, 테스트 프로젝트, 단위 테스트 프로젝트, 웹 프로젝트까지 기본 만들고요. 테이블과 그 테이블하고 1대1로 매핑되는 log view model 클래스까지 만들고 계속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